오늘 김종구 닭칼국수집에 배가 고파서.
왜요? <laughs> 네.
알잖아. 겨울철에 수육이 지금 완전히 잘 나가잖아. 보삼 수육 일 인 보삼이 있단 말이야.
네.
와, 이게 일 인 보삼이야, 일 인.
와.
김종구 닭칼국수에서 굉장히 잘 나가. 그리고 이게 오겹살이잖아. 이게 마늘 소스 아니야. 내가 대표라서 이렇게 주는 거 아니지. 원래 이렇게 나가지.
네, 원래 이렇게 나갑니다.
나가지. 일 그램도 더 안 주네.
네, 안 됩니다.
딱만 정량만 주네.
네, 딱 정량으로 드리고 있습니다, 지금.
완전히 있잖아, 이 친구 에프엠 스타일이야. 군대에서 취사병 했다고 병사들 좀 더 달래도 안 죽지.
칠사병 분대장 했습니다. 네, 안 줍니다.
이런 친구도 있다니까. 이 겨울에 또 수육이 맛있잖아.
네.
두 개씩은 먹어 이제. 오겹살 보쌈김치하고 마늘하고.
와.
와, 와, 너무 맛있다. 와, 진짜 부드럽고 맛있다. 콜라겐이 있어가지고 붙어있잖아.
어, 오돌뼈를 잘 드시네요, 오돌뼈를.
음,
<laughs> 두 개, 두 개씩.
따뜻해.
오.
음, 오겹살이니까 기름기가 잘잘하네 완전히.
그러니까요, 와.
음, 어휴, 음, 맛있어.
와. 오우. 오우. 오. 비주얼.
아,
우와.
아야, 이거 수육 먹다 보니까 밥이 남네. 아,
오.
마지막 두.
<laughs> 마늘 소스 찍어요? 오.
음,
<laughs>
와,
오. <laughs>
음, 와, 배부르다. 더 이상 못 먹겠네. 그래서 아까 저 친구가 정량을 줬구나.
<laughs>
김종구 닭칼국수 집에서 겨울철 보쌈이 진짜 많습니다.
어.
오겹보쌈 꼭 드시러 오세요. 김치도 맛있습니다.